포뇨야, 뭐 보고 있어? 어?
난 포뇨야. 어, 나 참.
포뇨. 어, 저기요.
내일은 포뇨 중성화로 가는 날입니다. 네카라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한번 끼워봤어요. 포뇨야, 꼬리로 대답하는 고양이입니다. 아유 불편해. 아유 불편해. 이제 포기한 상태 같아요. 포뇨, 내일 땅콩 떼러 가야 돼. 포뇨씨, 내일 중성화를 해야 해요. 소감이 어떠세요? 네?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하면 좋아. 포뇨야, 갈까? 방울이 떼러 갈까? 방울이 떼러 가자. 싫어? 방울이 떼러 가자. 응? 와서 밥 먹자. 와서 밥 먹자. 가자. 응? 엄마랑 가자. 가자. 갈 시간이야. 들어가. <laughs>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포뇨야. 포뇨. 일로 와. 포뇨. 아이, 무서워. 얼른 가자. 가자, 가자.
Nope.
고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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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기 싫어. 나오기 싫어. 에, 잠깐만, 잠깐만.
네, 네.
예, 예, 케이지 잡아주시고.
예, 잡. 아이고, 싫어.
어. 아이고, 아이고, 싫어요. 알았어요.
아이고, 이제 내려갈래? 응.
잠깐만요.
네.
피 검사 좀 하게요.
네.
예.
포뇨야.
이렇게 줄여가지고, 어?
강아지랑 같이 시켜요. 아이, 싫어.
오, 강아지랑.
응. 포뇨야. 응?
자, 오늘 혈액 검사를 했는데 수술을 못할 정도는 아니고 여기다가 서명을 해주신데 핸드폰 번호, 보호자분 성함하고 사인.
네. 아, 다행이네. 맞아.
어, 수술 시간은 오 분, 마취에서 깨어나는 시간은 두 시간.
음,
다 보고, 어? 잘 있을 거예요.
마취제를 맞았어요. 바로 잠이 들었습니다. 바로 잠이 들었어요.
애기.
음, 네. 아이고.
음, 네, 밖에서 기다려주시면 돼요.
네네.
집에 가서 풀시면 되고.
아이고, 아니야, 엄마. 너 진짜 이놈의 새끼 이거 진상을 아니야.
그럼 얌전히 있긴.
포뇨야. 고생했어.
저기요. 삐졌어, 포뇨야? 포뇨. 포뇨 다리에 붕대를 풀어줄게요. 파라를 너무 싫어해서 양보쌈을 해서 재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고 있어야겠네. 앉아. 고생했어, 애기야. 포뇨.